이야, 요것도 뭐 잘 됐는데 이게 어? 이 사람들 이거 뭘, 야, 이거 뭐냐 이거. 야, 얘 이런 공간을 숨겨놓다니. 준공이 완료됐습니다. 자, 초평동 육삼구 번지. 자, 여기에 이렇게 하나의 건물이 들어섰는데 신축 건물입니다. 굉장히 따끈따끈하고 세련됐고 뭐 그런 건물. 이 건물 대주건설에서 진행했습니다. 근데 그 대주건설에 우리 고강타일이 또 납품을 했거든요. 근데 이 납품하는 과정에서 이 건축주님하고의 그 티키타카가 있었어요. 그래서 어쨌든 딱 끝나고 났으니까 우리 주인 세대 한번 찔러보고, 임대 세대 한번 가보고, 월세 얼마인지 물어보고, <laughs> 수익률 얼마인지 뭐 아무튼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여기 한번 제가 올라가 볼 겁니다. 어, 그래서 자, 지금 만나러 갑니다. 자, 요렇게 들어왔어요. 근데 우리 그 모든 인테리어의 기본은 저는 tone and manner라고 생각해요. Tone and manner. 이 톤이 어지러우면 안 돼. 근데 자, 우리 주방에 이 키친 핏 어, 굉장히 잘 빠졌고, 이 키친 핏 따라서 쭉 오다 보면은 이렇게 화장실 옆면에 이렇게 벽체가 하나가 서고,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소파석, 이 거실 자리가 이제 나오는데, 근데 이 제가 좀 좋게 느껴지는 건 뭐냐면은 약간 뭐랄까요, 그 공간 구분적인 입장에서 이렇게 툭 잘라서 제가 보는 이쪽 장면들, 이렇게 키친, 소파석, 그리고 화장실 입구 벽면이 이게 하나 같아요. 하나. 어, 그러니까 요 자체의 tone and manner가 너무 괜찮아서 예쁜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좀 칭찬하고 싶은 포인트가 있는데, 이 보통 우리가 집에 이 아까 전에 제가 말했듯이 tone and manner라고 했는데, 자, 여기 지금 벽체 타일이 있죠? 근데 요게 고스란히 화장실 안까지 들어가는 거, 전 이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미 타일이 굉장히 예쁘고 톤이 어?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고스란히 이렇게 들어와서 벽과 바닥 그냥 한 번에 가는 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이 타일이 뭐냐면 우리 그 엘리트라고 하는 타일입니다. 어, 이 엘리트라고 하는 타일은요, 제가 여기서 한번 가까이서 볼까? 굉장히 요철감이 있고요. 그리고 베이지, 아이보리, 베이지 계열에 가깝죠. 그리고 이 프린팅 디테일이 상당히 다 살아있어서 되게 석재 느낌을 많이 줍니다. 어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화장실에도 들어오면 좋죠. 특히 바닥에도 안 미끄러워요. 엄청 빡빡하단 말이에요. 어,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좋은 것 같아요.
아, 여기 그런 거 있었어요. 보통 욕조는 이렇게 벽에 이렇게 있잖아. 이런, 이런 각 사이에 다 껴 있잖아. 그죠? 그리고 끝과 끝 이렇게 꽉 채우니까 다 막힌단 말이죠. 근데 이게 중간에 툭 이렇게 얹어진 느낌을 주려면은 그게 약간 마감이 어려운데, 이 대표님께서는 이렇게 인조 대리석 요거 얹어서 이렇게 마감 지어 주셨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 욕조도 이렇게 그냥 위에 얹듯이 이렇게 나오게끔 하고 싶으셨대요. 그 이유가 뭐냐면, 예를 들면 욕조를 안으로 넣거나 일 대일로 두거나 뭐 그런 상황이면은 뭐 물이 고일 수 있다 뭐다, 어, 그래가지고 요걸 바깥으로 뺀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안 보이는데, 자, 인조대리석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꼭 참고하십시오. 이 자리에 물이 고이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물이 고이면 안 돼. 그래서 원래 인조대리석 이렇게 기역자로 한 판으로 나오는데 사선으로 따고요. 경사를 미세하게 이렇게 주는 거예요. 경사를. 그러면 여기 물이 안 고인단 말이에요. 지금 보이세요? 물때 없는 거? 물이 안 고여서 그래요, 이 자리에. 어, 요런 식으로 경사각을 주면은 훨씬 생활에 도움 되십니다. 요런 것도 참고하시고요. 어. 고강타일 온라인몰을 검색하시면 영상에 나오는 타일과 기타 수전 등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굉장히 예쁜 샤워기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. 이거 저희 쪽에 베스트셀러거든요. 이 시원의 에스비 샤워기예요. 자, 이 에스비 샤워기, 자, 물때가 보이나요? 물때가? 잘 안 보이죠? 얘네가 왜 그러냐면 이게 경사각이 져서 그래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냥 평평한 플랫한 면이 있으면 거기는 물때가 좀 생기기가 상대적으로 쉽죠. 근데 얘는 요 사각면이 이렇게 돌아가 있어서 요 자리에 물고임이 현저히 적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방지가 돼 있다. 그리고 요 토수구 부분, 자, 그 다음에 요걸 앞으로 하면은 요 토수구에서 물이 나오고 접으면 샤워기에서 나와요. 요 자체가 버튼이에요. 이게 버튼이에요. 우리 예전에 여기서 딸깍딸깍 막 이랬잖아요. 얼마나 번거롭고 귀찮아요. 그러면 막 샤워기 틀 때 이렇게 막 눈치 보면서 틀잖아요. 그래서 에이 새끼 막 이러면서, 그죠? 근데 얘네는 직관적이에요. 이렇게 하면 지금 샤워기에서 나오는 거. 오케이? 어, 그리고 얘는요, 요 슬라이드 바는 포함이 아니에요. 근데 이 쉐입이 사각이니까 이렇게 사각 슬라이드 바 쓰면은 얘네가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요거 꼭 참고하시고 꼭 써보세요. 얘네 진짜 예뻐요. 특히 가성비가 최고입니다. 음. 야, 요것도 뭐 잘 됐는데 이게 어? 이 사람들 이거 뭘? 야, 이거 뭐냐 이거? 야, 얘 이런 공간을 숨겨놓다니 진짜. 에휴, 우, 어, 너무 좋잖아. 또 이렇게 또 커피도 준비되어 있네. 커피는 막심. 이걸 이렇게 안 하나? 그러니까 어, 저는 좀 그런 생각? 뭐 키친에 쓰는 타일을 거실에 쓰고 거실에 쓰는 타일을 화장실에 쓰고, 그지? 근데 여기 있는 이 sterling one gray, 이 키친 요 주방, 간이 주방 벽에 있는 타일이 어디 들어갔냐? 요렇게 화장실에 들어갔다 이거야. 자, 여기 다락이에요, 다락. 근데 거기에 요렇게 아주 미니미니한, 너무 귀여워, 이거 너무 귀여워. 세수한 물 다 튀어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그래서 요런 것들이 지금 여기 꾸역꾸역 들어갔는데, 자, 공간이 작으면요, 작은 걸 써야 돼요. 근데 공간이 작은데 큰 걸 쓰면 우리가 그걸 오버스펙이라고 하고 공간을 충분히 느끼질 못해요. 그리고 우리 코너 선반 요즘 좀 많이 빼죠. 하이엔드식의 인테리어에선 이런 거 타일로 짜기도 하고 매립 선반을 만들기도 하잖아요. 그런데 여기는 공간이 작고 이렇게 코너는 원래 죽은 공간이에요. 왜냐, 여기 아무리 움직여도 이 코너에는 내 몸이 잘 닿지 않잖아. 우리가 코너에다 막 몸 비빌 게 아니잖아. 그래서 이렇게 코너 선반도 두 개에서 수납력도 높였고, 그리고 제가 수건걸이 영상, 우리 그 대박 터진 영상 있잖아요. 수건걸이 제가 얘기했죠? 이 수건은 잠깐만 내려놓고 얘기해 볼게요. 공간이 좁으면 물이 튈 수 있다 했어요. 물이 튈 수 있는데 이 수건들이 잘 안 마르는 거, 그죠? 안 마를 수도 있다고. 그래서 이렇게 와이드한 거 쓰면 제일 좋다고 했는데 여기 고스란히 그렇게 적용을 하셨거든요. 어, 그래서 그것도 나이스 해요. 자, 제가 요 수건을 한번 걸어 볼게요. 그럼 걸면은 요 공간이 상당히 뜨죠? 요렇게? 어? 상당히 뜨잖아. 이래야지 수건이 잘 마른다고. 지금 얘도 완전 빳빳하잖아, 이거. 어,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고객님들이 좀 쓰셨으면 좋겠다. 얘네 붙어있으면 잘 안 말라요. 한번 해보세요. 음. 자, 그리고 음, 뭐 스프레이건도 갖췄고 수납장도 있고 콘센트, 휴지걸이도 있고, 뭐 풀옵이네, 풀옵. 어, 끝났네. 와, 인테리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렇게. 음, 훌륭하죠? 자, 커피 한 잔 또 마실까? 음. 빨리 퇴근하세요. 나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갈라니까. <laughs> 음. 아유, 잘 보고 나왔습니다. 아, 우리 대주건설 대표님 너무 고생하셨고 진짜 좋은 건물 나왔어요. 어, 그리고 우리 아까 전에 그 저기 사모님께서 저기 고기 구워 먹자 했으니까, 자, 피디님 이거 받으시고 저 가요. 가요. 저는 밥 먹으러 가요. 자, 촬영 마감. 바이. <laughs>